한동훈 장관은 형집행정지, 형집행정지는 어제도 얘기했지만 석방 그리고, 어, 형을 없애달라 감형 다 아니에요. 그냥 일시적으로 형을 중지시켜 주고 그 사유가 소멸되고 나면 다시 돌아와서 남은 걸 그대로 형을 사는 겁니다. 아픈 거예요. 그래서 치료받겠다고 한 겁니다. 근데 한동훈 장관은 수술 치료 계획의 구체성이 떨어져서 보류했다고 하거든요. 이거는 앞뒤가 전혀 안 맞는 말인 것이 입원을 해서 정밀 검사를 받고 그에 따라 수술과 치료의 계획이 나오는 거죠. 교도소에서 이게, 이게 어떻게 나옵니까, 바로. 진짜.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참. 자기들이 잡아놨으니까. 그리고 그걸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대통령까지? 못 풀어주겠다는 거죠, 그냥. 사람이 아무리 아파도. 안 죽는 병 아니냐. 그거 아닙니까? 무슨 그럴듯한 말로 다 포장을 해요. 자기들이 잡아놓고 그 덕분에 정권까지 잡았는데 힘도 이렇게 세-, 가졌는데 왜 풀어주냐, 우리가. 그 말이에요. 나쁜 사람들.